아저씨 야구해요? 안녕하세요. 아저씨 야구해요의 햄찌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저씨 야구의 박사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베이스볼엠 대표 김지호입니다.
오!
예.
오늘도 도와주시려고 오셨는데 오늘은 포수 글러브 길들이기 편입니다.
포수는 밑에요. 돼지 돼지. 아, 고기 고기 <laughs> 고기.
알겠습니다. 미트! 저 지금 배고파요, 진짜로.
네, 네, 배고파요?
이거는 또 따로 길들이는 게 다른가요?
포지션별로 글러브는 다 다릅니다. 패턴도 다르기 때문에.
음...
사실은 내야수 글러브나 올라운드 글러브는 좀 뻔해요. 사실 뭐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 모양 봐갖고 이렇게 길들이기 해갖고 접고 접고 두드리고 이렇게 하면 다 똑같은데 이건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그럼 제가 반대로 여쭤볼게요.
네네.
그러면은 이게 어려운 부분이 어떤 부분인가요?
접는 부분이 너무 없죠. 이렇게 접을 수도 없잖아요 지금, 그죠?
여기 뭐 있잖아요.
이거밖에 없는 거잖아요 지금.
아니, 답이 나왔습니다.
아, 그럼 그냥 이렇게만 접으면 돼.
네, 거기만 접으면 끝나는 겁니다.
아, 그래요.
오, 얘가 훨씬 쉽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려운 게 없어요.
음.
오히려 더 단순합니다. 포수 미트는.
아, 그래요?
음...
그렇구나.
저번 편에 했던 방법을 뭐 간소화해서 이제 바로 물을 뿌리고 시작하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네네. 아, 예, 네, 네.
그러니까 어쨌든 기름은 칠은 해야 되는 건가요?
기름이 아니라 이제 캐러, 캐러더.
그러니까
<laughs>
네. 일단은 마찬가지로 그때처럼 공을 잡아야 되는 요 각도,
그렇죠.
네.
각도, 라인 바로 생깁니다. 바로
그냥 접어버리면 돼요?
네, 접습니다.
어.
오.
라인을 잡고 에, 계속, 이거는 왕도가 없습니다. 그냥 두드리시면 됩니다.
음.
어, 그래요?
예, 계속 두드리시면 돼요.
오늘 여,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접은 부분.
<laughs>
대신에 그냥 일반 글러브보다는 굉장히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는 거.
음.
이걸 접고 그런 부분 이제 딱 상식적으로 그냥 공이 들어왔을 때 잡았을 때 공이 잘 아물어질 수 있도록 그 부분을 살짝씩 안으로 꺾어주시면 되고요.
음.
특히 이 웹과 끈, 끈은 어떻게 이 방법이 없기 때문에 웹을 두드리거나 주물러서 많이 부드럽게 하는 방법.
음.
요렇게 하면 사실 포수 미트는 끝납니다. 근데
아.
어.
가장 중요한 건 요 shaping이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되고,
음. 이 끝에 라인이 이게 지금 줄이 라인이 세 개가 있거든요. 여기 하나, 가운데 둘, 셋. 그럼 끝에 하나, 하나 해갖고 이렇게 접어버리면 되는 건가요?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음, 일단은 요거는 요 끝에 끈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끝, 끝에 라인 맞죠? 예, 요 끝에 라인,
음.
음.
요 라인을 잡아주시면 돼요.
아, 네.
마찬가지로 쓰다 보면 이 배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접히는 경우가 다반사인데, 요 라인을, 어, 계속 유지를 해주시면, 예, 간지나게 쓰실 수가 있는 거죠.
음. 어, 네네. 어,
어.
예,
그러네요. 조금 꺾어주세요, 여러분.
예.
간지가 나니까요.
위에만?
네.
네, 요 부분을 <clears throat> 하고, 이 부분도 <clears throat> 하고,
네, 좀 꺾어줘 보세요, 한번. 힘드시겠, 힘드시겠지만.
너무 힘든데.
이런 식으로 말아도 주시고,
네. 네.
어, 이렇게.
네.
와, 포수 미트 안 살래요. <laughs> 돼 있는 거 그냥 할래요.
아.
<laughs> 이거, 이거 안 되겠어요. 너무 힘든데?
이거 바뀌어요.
자, 네.
삼만 원, 오만 원.
<laughs> 물.
어, 전편에 말씀드린 이 물을 이용해서 하시는 방법이 수월하십니다.
그렇죠. 네. 아, 필수입니다. 물 필수. 에탄올 필수. 아, 소주 냄새.
아.
음, 취해요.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물이?
뭐 닦아주시면 됩니다.
네.
예. 고민하실 게 없습니다.
<laughs> 네, 뭘 따지고 그래요.
예. 계속 이 방법, 이 꺾는 거를 반복을 하시고 이쪽은 계속 말아도 주시고.
음.
어, 근데 이렇게 만지면 만질수록 모양새가 좀 바뀌긴 하네요.
어.
예.
프로 구단의 포수들의 미트를 티비 중계 때 잘 보시면 각 포수마다 각이 다 틀립니다. 네.
아.
어, 그래요?
선수마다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 그 잡는 포구의 그, 예, 어, 어, 예.
그렇죠. 스타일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이건 어디 때리는 거죠?
네.
자, 이 포수 미트는 요 부분, 요 부분.
음.
그냥 이게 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공을 받는 부분을 가죽을 부드럽게 해서 공이 잘 잡히게, 공이 부드럽게 튀어나오지 않게끔 해주는 거고요.
음, 음, 네네네.
그냥 이거를 그냥 두드려 주시면 됩니다. 두드리면 열립니다.
아, 역시.
이 웹도 예 하고 또 이쪽도 하고 예, 반복적으로 해야 되는 거죠.
위아래로? 아, 또 때려줘야죠. 예. 또 안 때려주면 또 섭섭하니까요, 그죠? 음, 그렇죠.
여기는 안 해도 되는 거죠?
예, 여기는 보시다시피 할 수도 없고 이거를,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이거를 그러니까 그
네.
<laughs> 혹시 쓰러지시는 거
일단
네, 예.
아니죠?
정신이 몽몽하신가 봐요,
아,
<laughs>
지금.
자, 요렇게 오므리시면 됩니다. 살짝만. 근데 이게 펴, 펴지죠.
음.
예.
아,
그러니까 요거를 계속
계속 눌러서, 예.
많이?
네네.
그렇게, 그렇게 자리를 잡을 때까지.
백 회 이상? <laughs>
네네.
야, 이거, 야, 그냥 맡길래요.
이걸 저한테 하라고요?
<laughs> 네, 네, 뭐라도 해요. 예.
<laughs> 와.
<laughs> 와, 이거 뭐 사장님이니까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니까요.
이거를 좀 하다 보면 수월해집니다. 금세.
아, 그래요?
아, 근데.
네. 인사 해보십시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네.
자, 여기를. 야, 어, 어, 어떻게 했어요?
예.
<laughs> 야, 이거 너무 힘만 들어가요. 네.
네네네.
어우, 장난 없습니다.
부들부들.
어, 이렇게.
그리고 요 라인도 한번 접어보시고.
여기요.
네네. 눌러주시고. 어, 잘하시네요. 예.
예, 그럼요. 예.
말아주시고. 예. 그렇지.
네.
그래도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저의 직각, 직각으로. 예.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예.
아.
직각 어디가 직각이요?
여기가 직각처럼 보였어요.
아, 예.
네, 그렇게 되는 게 맞습니다.
아.
예. 일단은 기본적으로 shaping은 팔이 아픕니다.
네, 팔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천천히 하시는 게 오래 할 수 있어요.
음.
아, 네네.
마라톤이라 생각하시고
야, 제가 제일 싫어하는 운동이 마라톤인데.
한 번에 임팩트, 임팩트.
네.
빡.
딱,
오.
어, 어,
딱 천천히. 이거 하면은 백 번 할 거 이백 번 할 거예요. 예, 계속 지속적으로.
어. 제 친구 포수 미트 진짜 기가 막힌 걸 하나 봤는데 웹이 이만큼 나와 있더라고요.
네네.
방법이 딱히 없습니다. 이거는 당기시는 수밖에 없고,
땡겨요 그냥?
아, 땡김 나와요, 얘가?
어, 아, 그럼요.
어.
슬금슬금 나오고요.
네.
예, 이 부분을, 예, 계속 shaping을 쳐서 늘리는 겁니다.
어, 근데 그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사이즈가?
메이저리그를 보시면 메이저리그는 이 웹의 끈이 전혀 늘어나 있지 않습니다.
아, 그냥 이, 이렇게?
네, 또 일본이라든지 우리나라의 그 어떻게 보면 트렌드죠, 이제 간지를 위해서.
길, 길게 하는 게?
예, 그리고 볼을 그 일 센티미터라도 막아주는 려고 이제 빼는
아. 음.
아.
거죠. 예, 요새는 이제 아예 빼서 만들어진 글러브도 나오고 있고요.
음. 아예 이렇게 빼서.
어.
네네네. 어, 놓고 치는 겁니다.
어, 그렇죠.
예. 그리고 배팅장에 혹시라도 이제 여유가 있으시다면 배팅장에 가서 앉으셔가지고 장비 차시고, 예, 계속
음.
어.
받아가는, 예, 그런 방식도 괜찮습니다.
아.
왜냐면
배팅장에서 장비 다 차고 받으면 되게 창피하겠어요.
아닙니다. 그렇게 하시는 분도 꽤 있고요.
아, 그래요?
예,
어.
어.
배팅장에서 각잡기를 해주시는 배팅장이 있는데 그
아, 그래요?
어.
배팅장에서도 포수 미트라든지 포수 미트나 이런 것들은 예, 거기서 직접 계속 나오는 볼을, 가장 빠른 볼을
어.
아.
잡아주는.
그렇죠. 하긴 글러브는 공 받는 기구니까
그렇죠.
그쵸, 그쵸.
공을 제일 많이 받는 게 사실. 네, 여러분 잠깐 저희가 끊고 잠깐 쉬는 동안 사장님이 이걸 길들이시겠다고 진짜 shaping 미친 듯이 하셨거든요.
괜찮으세요?
땀이
네네, 괜찮습니다.
<laughs> 안 괜찮으세요?
고혈압 있으시죠?
아, 예, 예.
네. <laughs> 그래서 그거 잠깐 동안 한동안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정리를 해봅시다. 이 글러브는 이제 포수 미트는 쉽습니다. 그죠? 여기 요렇게 자기가 잡을 각을 그대로 접어주시고 반대쪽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였죠?
간지를 위하면 여기 각.
아, 아, 네네. 여기를 조금 꺾어주시면 되고요. 여기를 계속 요거 좀 힘듭니다, 여러분. 힘들지만 네, 자신 있게 꺾어주시고, 그 다음에 웹, 이 웹이 좀 길게 좀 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좀 당겨주시고, 그거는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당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Shaping.
네, 여기 때려주시고요. 볼집 있는 부분 때려주시고 해서, 어, 다른 야수 글러브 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좀 간단한 방법으로 계속 반복만 해주시면은, 어, 좋다고 하십니다. 맞죠?
네.
네네네. 오늘은 할 게 이거밖에 없네요. 그죠?
네. 근데 얘가 내야수 그 글러브보다 훨씬 힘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집에서 또 쉽게, 쉽게 쉽지는 않아요.
시간도 더 많이 들 것 같고.
네, 네.
네, 쉽진 않아요, 진짜.
요령, 요령이 간단해서 그러는 거지 쉽지는 않아요. 힘은 두 배, 세 배로 듭니다. 아무튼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또 포수 미트 길들이기 해봤습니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네, 괜찮으시죠?
네네.
안 괜찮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 괜찮으시, 예, 괜찮으셔야 할 텐데, 네.
네네. 네네.
오늘은 이제 포수 미트를 길들이는 거 한번 배워봤는데, 어, 생각보다 일단 여자분들은 못 하실 것 같아요. 막 집에 이제 뭐 아빠나 이제 오빠나 이렇게 맡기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음. 딸부자들은 어떡하죠? 아, 아버지 계시네.
아버지 <laughs> 그래도 집에서 할 수 있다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네.
돈을 안 들일 수 있으니까.
네, 돈 드리면서 맡기실 거예요? 직접 하실 거예요?
저는 맡기겠습니다.
<laughs>
만약에 힘드신 분은 베이스볼엠에서.
네.
오늘 사장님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네. 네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네. 사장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빨리 끝내도록 합시다. 네.
오늘도 이 영상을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랑 구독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을 많이 눌러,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고생하셨습니다.